마침 투수가
오늘
6경기에서 1승 1패
이사만루 8호 확강입니다.
원정이 10경기에서 2.51로 원정에서
8카 5카 되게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
3연승 행진 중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여건우 9카,
이승 투수가 1회 초 위기를 잘 넘겨줬기 때문에 1회 말에 LG가 어떤 공격을 펼쳐지느냐
그 다음에 홍준호,
1번 타자의 역할이 중요하죠.
그 다음에 봉중근,
김광현 투수가 투볼을 던진 이후에 카운트를 잡는
그리고 오지환.
볼카운트를 또
오케이,
투수현 빠졌고 이루수현까지
오케이, 이천웅 안타. 그 다음에 구대성 10억 강화하면 18억 되죠.
선발 매치업만 답답한 경기가 펼쳐지리라
오케이, 9카. 그 다음에 류택현. 와, 이건 48억 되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빠르게 떨어지면서
와, 이거 10카 만들고 싶다. 그 다음에 이광은 이건 딱 10억 오르네요.
잘 받아치면서 선두타자
팀가치 얼마 됐지? 팀가치가 1,500억? 와, 많이 올랐네.
매치업 역시나 희생타 부분에서는 LG가 28개로
아, 손승락도 강화해야 되는데
자책 구위로 15개, 희생타를 잘 내질 않는데 LG가 1에서부터 모내기 번트를 시도를 하면서 선취 득점에 대한 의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
비싸다.
시즌 타율 2할 3푼 9리
그러면은 135, 127, 143.
3루 쪽으로 이번에도 벗어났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타자는
감독 입장에서 1에서부터
좋고요.
하면서 선취 득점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은 그만큼 오늘 경기에 이번 타석을 제치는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번트 두 개를 모두 실패를 하면서 번트를 낼 수 있는.